춘향전, 신분을 초월한 사랑과 정의의 이야기.
춘향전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한국의 대표적인 고전문학으로 양반인 이몽룡과 기생의 딸 춘향의 사랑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신분을 초월한 사랑, 정의로운 관료의 역할, 그리고 민중의 염원을 담아낸 깊이 있는 내용으로 한국 문학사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몽룡은 남원부사 이정의 아들로 남원으로 전임 온 아버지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기생월매의 딸 춘향을 우연히 만나 사랑에 빠집니다. 춘향은 기생 신분의 딸이지만 그녀의 미모와 지혜는 이몽룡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이몽룡은 춘향에게 정식으로 혼례를 올리자고 제안하고 춘향은 그의 진심에 감동해 이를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신분 차이로 인해 순탄치 않을 운명을 예고합니다.
이몽룡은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 한양으로 떠나야만 합니다. 춘향은 그의 성공을 믿고 기다리기로 약속하지만 이별의 슬픔은 두 사람에게 큰 시련이 됩니다. 이후 남원의 새 부사로 도임한 변학도는 춘향의 미모를 보고 그녀를 첩으로 삼으려 합니다. 춘향은 이몽룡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를 단호히 거절하고 결국 변학도의 노여움을 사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받게 됩니다.
한편 과거에 급제 암행어사가 된 이몽룡은 변학도의 횡포를 조사하라는 명을 받고 남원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암행어사로 변장한 채 춘향의 상황을 파악하고 마침내 변학도의 부정부패와 악행을 낱낱이 밝혀내어 그를 처벌합니다. 춘향은 감옥에서 풀려나고 이몽룡과의 사랑은 재회의 감격 속에서 완성됩니다. 두 사람은 마침내 신분의 차이를 극복하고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춘향전은 단순한 서정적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회의 모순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변학도와 같은 부패한 관료에 대한 비판은 백성들의 억눌린 정서를 대변합니다. 춘향의 신분 차이를 초월한 사랑은 양반 중심의 사회 구조를 우회적으로 비판하며 평등과 정의에 대한 민중의 염원을 반영합니다.
춘향전 판소리계 소설로 소리꾼이 청중에게 구현하는 형태로 전해졌습니다. 춘향의 굳은 절개와 이몽룡의 정의로운 모습은 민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춘향은 민중들이 이상적으로 여긴 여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몽룡은 단순히 로맨틱한 주인공이 아니라 정의를 실현하는 암행어사로 등장해 사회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춘향은 자신의 사랑과 신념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감수하는 강인한 여성으로 그려집니다. 변학도는 부패하고 탐욕스러운 악관으로 묘사되며 이야기 속 갈등과 풍자의 중심에 있습니다.
춘향은 전통적인 여성상에서 벗어나 사랑을 위해 자기 희생을 감수하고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는 주체적인 인물로 그려졌습니다. 이는 당시 여성들이 처한 상황을 반영하는 동시에 새로운 여성상을 제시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춘향전은 판소리계 소설의 대표작으로 한국 구비문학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청중과 소리꾼 사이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야기가 생동감을 얻었으며 시대적 변화에 따라 다양한 변주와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춘향전, 은 현대에도 연극, 영화, 드라마, 뮤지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재해석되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고전으로서의 가치를 넘어 여전히 사랑, 정의, 신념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통해 현대인들에게 교훈과 감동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은 조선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한국 문학사의 빛나는 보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씨전, 조선 여성 영웅의 전설과 지혜.
박씨전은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개정소설로 못생긴 외모를 가진 여성이 자신의 지혜와 용기를 발휘해 국가와 가문을 구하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은 전통적인 미의 기준을 전복하고 여성이 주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통해 당시 사회의 여성 역할과 가치를 재조명합니다. 작품은 신분제 사회의 부조리를 비판하고 인간의 내면적 가치를 강조하며 당시 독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씨전 의 저자는 알려져 있지 않으며 익명으로 전해진 작품입니다. 그러나 조선 후기라는 시대적 배경 속에서 창작되었으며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와 문제의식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는 신분제와 가부장적 질서가 강하게 작용했지만 점차 서민 문학과 여성의 목소리가 문학 속에서 드러나기 시작한 시기였습니다. 박씨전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탄생한 작품으로 당대의 여성들이 겪었던 억압과 한계를 넘어서는 희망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 주요 등장인물. 박씨는 외모로 인해 사람들에게 평가절하되지만 지혜와 용기, 초인적인 능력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주인공입니다. 그녀는 국가와 가문을 위기에서 구하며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납니다.
이시백은 박씨의 남편으로 초기에 아내의 외모만을 보고 실망하지만 그녀의 내면적 가치와 능력을 뒤늦게 깨닫고 존경과 사랑을 보냅니다. 조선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맡는 무관입니다. 일본 왜군의 왜장은 조선을 침략한 외세의 대표로 박씨의 전략과 용기에 의해 패배하게 됩니다. 작품의 주요 갈등을 형성하는 인물입니다.
이. 작품의 줄거리와 단계별 전개. 이야기는 조선 인조 시기를 배경으로 시작됩니다. 금강산에 사는 박처사는 재상 이덕춘을 찾아가 자신의 딸 박씨와 이덕춘의 아들 이시백을 혼인시키자고 제안합니다. 이덕춘은 박처사의 비범함을 알고 있었기에 혼인을 허락합니다. 혼례는 금강산에서 이루어지고 신혼부부는 시댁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박씨의 흉측한 외모를 본 시댁 식구들과 남편 이시백은 그녀를 멀리하고 조롱합니다. 이에 박씨는 시아버지 이덕춘에게 후원의 초당을 지어달라고 요청한 뒤 몸종 계화와 함께 지내며 몸과 마음을 단련합니다.
박씨는 사나흘 걸리는 조복을 하룻밤 만에 짓고 비루먹은 말을 천리마로 알아보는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남편 이시백이 과거 시험에 급제할 수 있도록 신비로운 연적을 건네 그의 성공을 돕습니다. 이후 박씨는 누추한 외모를 벗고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신합니다. 박씨를 멀리했던 이시백과 시댁 식구들은 그녀에게 용서를 구하며 화해합니다. 이시백은 점차 출세하여 우의정에 오르고 그 무렵 후금의 침략이 시작됩니다. 후금의 침략으로 조선이 위기에 처하자 박씨는 자신의 능력을 밝히며 남편 이시백과 조정을 돕기 시작합니다. 박씨는 여성 자객 기홍대를 도술로 물리치고 더 큰 군대를 이끌고 온 청나라 장수들과 맞섭니다. 그녀는 적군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교란 전술과 심리전을 통해 조선을 승리로 이끕니다.
박씨의 몸종은 적장 울대를 처치하고 박씨는 용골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박씨는 조선의 운명을 구하며 국가적 영웅으로 자리 잡습니다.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패한 후 조선왕은 박씨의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며 그녀를 충렬부인으로 봉하고 상을 내립니다. 박씨는 조선의 안정과 가문의 명예를 지켜낸 후 자신의 역할을 마무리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남편 이시백과 화합하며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은 가정과 국가를 위한 헌신과 희생의 상징으로 그려집니다.
삼. 작품의 특징과 의미. 박씨는 전통적인 여성상에서 벗어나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와 국가에 기여하는 주체적인 여성으로 묘사됩니다. 이는 조선 후기 가부장적 사회구조를 비판하며 여성의 능력과 가치를 새롭게 조명합니다.
작품은 외모 대신 내면적 가치와 능력을 강조합니다. 박씨는 자신의 지혜와 용기를 통해 외모로만 평가하는 세상을 뒤엎고 진정한 인간의 가치를 드러냅니다. 이는 당시 사회의 외모 중심적 관념에 대한 반성과 성찰을 이끌어냅니다. 박씨는 초인적 능력을 통해 국가적 위기를 해결하며 영웅으로 부상합니다. 이는 기존의 남성 중심 영웅 서사에서 벗어나 여성도 주체적인 영웅으로 그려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야기는 권선징악과 인과응보의 전통적 구조를 따르면서도 새로운 여성상을 제시하며 독창성을 발휘합니다. 못생긴 외모로 평가절하되던 박씨가 끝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존경받는 위치에 오르는 과정은 인과응보의 교훈을 전달합니다.
사. 작품의 현대적 의미. 박씨전은 단순한 오락적 소설을 넘어 당시 사회의 고정관념과 편견에 도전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여성이 단순히 가정 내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와 국가적 문제를 해결하는 능동적 주체로 등장했다는 점에서 중요한 문학적 가치를 지닙니다. 현대 독자들에게는 조선시대 여성의 위치와 사회적 분위기를 이해하는 데 귀중한 자료가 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진정한 가치를 탐구하는 보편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